내가 그거 해봤는데 그게 아니고. 알긴 뭘 알아.
이런 말을 들으시면 기분이 어떠신가요? 매일하는 말 한마디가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에이미 커디 교수에 따르면 첫인상을 좌우하는 두 가지 요소는 따뜻함과 유능함이라고 밝혔습니다. 둘 중에 더 중요하고 우선하는 것은 따뜻한 말투입니다. 따뜻함으로 먼저 신뢰를 얻어야 비로소 똑똑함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이 아니라 첫마디의 말에도 자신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 공자님이 말하길 좋은 말로 꾸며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거나 아첨으로 비위를 잘 맞추는 사람 중에 어진 사람이 드물다라고 하셨죠. 다시 말해 말재주만 있는 사람은 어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박식하지 않아도 되고 청산유수 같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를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말습관이 바뀌면 인상이 바뀌고 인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강원국의 어른답게 말합니다 라는 책을 통해 똑똑한 사람들이 나이 들어 절대 뱉지 않는 최악의 말투 4가지와 똑똑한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는 3가지 말습관에 대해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시고 지혜로운 노년의 행복한 숲을 함께 가꾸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첫 번째, 가르치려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너는 이걸 몰라서 그래. 이렇게 해봐. 아직도 그런 걸 몰라? 그건 기본 중에 기본이야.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 좀 배워야겠네. 그건 틀렸어. 내가 말한 게 맞아. 내가 네 나이 때는 다 이렇게 했어.
나이가 들수록 말을 길게 하고 가르치려는 말투가 있습니다. 상대에 대한 염려도 포함되어 있지만 내가 더 알고 있다는 우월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내가 해봤는데 그게 아니고 로 시작하거나 내가 알긴 뭘 알아? 라는 식의 말로 상대의 기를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암 중에 가장 고치기 힘든 불치의 암이 바로 해봐서 암이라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어르신의 경험은 소중하지만 시대가 바뀌었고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지갑은 열고 입은 닫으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지만 또 하나 귀도 열어야 하죠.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움을 받아들이려는 자세를 가진 호기심의 눈빛을 가진 어른이 진정 매력적인 어른입니다. 또한 요즘 괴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SNS를 통해 어르신들이 보내는 감동적인 글귀나 정치적 뉴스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여기 소영 씨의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소영 씨는 매일 아침 시부모님으로부터 오는 카카오톡 메시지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시부모님은 좋은 글귀와 함께 정치적인 뉴스나 자극적인 이슈들을 매일같이 보내왔습니다. 처음에는 예의상 감사하다고 답장을 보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스럽기만 했습니다. 소영 씨의 하루는 항상 바빴습니다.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주고 직장에서 업무를 처리하고 저녁엔 집안일을 하느라 쉴 틈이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매일 아침마다 오는 카카오톡 메시지는 그녀에게 또 하나의 스트레스 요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정치적인 뉴스나 이념적인 내용은 소영 씨가 오히려 불편하게 느끼는 것들이었습니다. 반복되는 일방적인 메시지는 소영 씨에게는 오히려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더군다나 답장을 하지 않으면 무리하게 보일까 걱정되어 매일 아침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소영 씨는 남편에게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매일 아침 시부모님이 보내시는 정치적인 뉴스나 자극적인 메시지 때문에 너무 힘들어. 그냥 무시하면 무례할까 봐 계속 답장하는데 그게 너무 부담스러워.
남편은 소영 씨의 말을 듣고 진지하게 고민하다가 부모님께 솔직하게 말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남편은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엄마, 매일 보내주시는 좋은 글귀와 뉴스들 감사해요. 하지만 소영이가 아침마다 그 메시지에 답장하느라 좀 힘들어해요. 특히 정치적인 내용이나 자극적인 메시지는 소영이에게 큰 스트레스가 되기도 해요. 조금만 덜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시부모님은 이 말을 듣고는 서운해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가 좋은 마음으로 보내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들다는 거야. 우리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네.
남편은 당황하며 진정시켰습니다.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소영이도 감사하게 생각해요. 다만 요즘 워낙 바쁘고 힘들다 보니 그렇다는 거예요. 엄마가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하지만 시부모님은 여전히 마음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족을 생각하는데 그게 힘들다고. 서운하네. 소영이도 우리를 좀 이해해줘야 하는 거 아니니?
남편은 부모님과 한참 동안 통화를 이어갔고 결국 시부모님도 소영 씨의 입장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내용의 글귀, 멋진 동영상을 정기적으로 보내주셔서 처음 몇 번은 감사하긴 하지만 매일 반복되면 그다지 감동적이지도 않을 뿐더러 이미 한참 지난 것이고 공감대가 안 맞는 것들도 많이 있죠. 더욱이 답글을 보내야 하는 부담감에 들어 젊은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이런 고충을 토로하곤 합니다. 특히 부모님들이 카카오톡으로 길고 좋은 글귀를 보내고는 답이 없으면 서운해하셔서 꽤나 부담이 크다고 하소연합니다. 어르신들이 보시기에 감동적이고 좋은 글귀 혹은 올드한 유머는 젊은 이들에게는 다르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일방적인 의견을 가르치려는 태도보다는 경청하고 배려를 지닌 어른이 되는 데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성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지켜야 할 남의 비밀을 말하거나 사실과 다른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꼭 주변을 보면 자리에 앉기만 하면 남의 험담을 습관처럼 늘어놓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 집 이혼했대. 그 집 애들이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켰다더라. 그 집은 생활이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 자녀들이 찾지도 않나 봐.
그분들 얘기 속에는 남 얘기가 빠지면 사실 할 얘기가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늘 아래 완벽한 사람이 없고 우리는 각자 허물이 있기 마련이죠. 남이 감추고 싶은 사실들을 다른 사람에 전하는 사람이나 그 사실을 더 크게 부풀려 말하는 사람, 없는 말도 좀 더 보태서 말하는 사람들은 결국 그 말이 돌고 돌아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남의 비밀을 이야기하는 모습은 그 말의 진실 여부를 떠나 그 말하는 태도 자체로 사람의 신뢰를 무너지게 하는 일입니다. 아무리 똑똑함을 갖추어도 신뢰를 얻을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상대를 희롱하거나 누군가를 비교하고 비하하는 말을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당신 그럴 줄 알았어. 당신 아는 게 다 그렇지 뭐. 아이고, 그럼 그렇지. 아, 됐어, 됐어. 당신이 눈이 있으면 좀 봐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저 친구는 하는데 당신은 왜 못해?
어떠신가요? 혹시 이 중에 익숙한 말투가 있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가까운 사이일수록 상대를 깎아내려는 말투를 사용하기가 쉬워집니다.
휴저 뱃살 좀 봐. 냄새나니까 저리 가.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당신은 왜 몰라? 내가 아는 사람은 이렇게 했어. 당신도 그렇게 해. 당신은 아직 경험이 부족하니까 내 말 좀 들어.
이렇게 상대를 비교하고 비하하는 말투가 오래되면 관계는 악화되고 서로에게 상처를 쌓게 됩니다. 네 번째, 개인적인 이념이나 극단적 편향에서 비롯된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 사람은 믿음이 없어서 그런 나쁜 일이 일어난 거야. 벌 받는 거지. 저 사람들은 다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상대를 존중하지 못한 적대적인 표현, 극단적인 표현은 오히려 서로 간의 갈등 상황을 일으키게 됩니다. 우리는 문화와 환경, 세대에 따라 생각도 크게 다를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는 가까운 가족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들려드린 소영 씨의 이야기와 같이 자신의 이념이나 의견을 상대에게 일방적으로 얘기하게 되면 아무리 좋은 의견이라고 할지라도 불편을 초래하고 갈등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꼭 전하고 싶다면 극단적인 표현을 삼가고 상대를 배려하는 말로 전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 가르치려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지켜야 할 남의 비밀을 말하거나 사실과 다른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상대를 희롱하거나 누군가를 비교하고 비하하는 말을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 개인적인 이념이나 극단적 편향에서 비롯된 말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똑똑한 사람이 나이 들어 절대 뱉지 않는 네 가지 말습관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지금부터는 똑똑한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는 세 가지 말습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나만의 말습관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는 세 가지 말버릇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익숙한 것 같더라도 매일 반복적으로 사용해 내 말습관이 되면 인생이 바뀌는 말습관이니 꼭 기억하셔서 매일 아침 저녁 무의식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반복해 보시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 가진 것에 초점을 맞추는 말투입니다. 버릇처럼 하는 말이 삶을 바꿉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만나고 나서 그 사람에 대해 이러쿵 저러쿵 평을 합니다. 지난번에 만났던 그 친구는 어쩐지 호감이 가던데. 저 사람은 되게 까칠한 것 같아 하는 식입니다. 이런 평가는 그 사람의 인상에서 옵니다. 그렇다면 인상은 무엇에 영향을 받을까요? 외모나 행동, 옷 입는 스타일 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무엇보다 말버릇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흔히 아 다르고 어 다르다고 하지요.
벌써 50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과 아직 50살밖에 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별 생각 없이 나오는 말이지만 이런 한마디 한마디가 타인의 기억에 내 인상을 각인하는 요인이 됩니다. 한 사람의 이미지를 좌우하는 것입니다. 말버릇이 좌우하는 것은 인상만이 아닙니다. 인생마저 좌우합니다. 우리는 말하는 대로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습관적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면 삶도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죽겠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의 일상이 즐거울 리 없고 즐겁지 않은 삶 속에서 밝은 미래를 기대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뇌는 실제와 상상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말로 상상하면 뇌는 그 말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현실을 그렇게 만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쁜 말버릇대로 살고 싶지 않으면 말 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말 습관이 바뀌면 인상이 바뀌고 인생이 바뀝니다. 두 번째, 감사하는 말입니다. 이 하루가 고맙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버릇이 하나 생겼습니다. 감사하는 버릇입니다. 요즘에는 감사를 입에 달고 삽니다. 하루하루가 감사할 일투성입니다. 오늘 하루가 또 내게 주어진 것도 감사하고 얘기 나눌 친구와 가족이 있는 것도 감사한 일입니다. 식사할 때마다 밥을 차려준 손길에 감사하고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마다 이를 위해 수고하는 분들께 감사하고 화장실에 갈 때마다 그곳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인사를 입에 달고 살아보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감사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게 고마울 뿐입니다. 고맙다는 말은 그 말을 듣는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 그렇게 말하는 자신의 마음도 따뜻하게 만듭니다. 미움과 원망과 불편이 가져오는 해악을 생각해보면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빈손으로 태어나 무어라도 가졌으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지금 이렇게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자신과의 대화 혼잣말입니다. 혼잣말은 힘이 셉니다. 요즘 이곳저곳에 혼잣말을 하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카메라를 보고 혼자 말하는 영상을 온라인에 올리는 사람도 많고 TV에서도 나홀로 중얼거리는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혼자말 전성시대입니다. 예전에는 주변에서 이런 사람을 보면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중얼중얼하거나 구시렁대는 모습이 그다지 좋은 인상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혼잣말에 대한 재해석이 필요한 세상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화장실에 가서 용변을 볼 때마다 저는 무슨 대학 무슨 과에 다니는 누구입니다. 를 중얼대곤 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상하게 화장실에만 가면 남이 알아듣지 못할 정도의 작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혼잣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요즘에도 혼잣말을 합니다. 매일 아침 반신욕을 할 때마다 나는 10권의 책을 쓰고 100만 부를 팔 것입니다. 글쓰기나 말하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 될 것이다. 를 중얼거립니다. 혼잣말이 성취를 위한 통로가 된 것입니다. 내게 혼잣말은 자신감을 불어넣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글을 쓰기 전에는 늘 속으로 되놉니다. 쓸 수 있어. 지난번에도 썼잖아. 이번에도 써지는 순간이 올 거야. 라고 혼잣말을 하고 나면 조금 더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기암시 효과입니다. 혼잣말을 또한 나를 향한 다짐이기도 합니다. 아침에 하루 일과를 시작하며 내게 말을 건넵니다. 오늘 뭐 할 거야? 이것과 이것 할 건데 할 수 있지. 응, 해야지. 할 수 있어. 할 거야. 라고 말입니다. 글을 쓰는 사실은 독백하는 시간입니다. 머릿속에 독자를 앉혀놓고 그 사람에게 말합니다. 글 쓰는 내내 입속말로 중얼댑니다. 소리는 내지 않지만 속으로 말합니다. 연극 배우가 모놀로그를 하듯 말입니다. 강의나 발표를 앞두고도 산책을 하며 혼잣말을 합니다. 실제 상황 그대로 모의 훈련을 합니다. 시간이 없을 때는 행사장으로 운전하고 가면서 웅얼웅얼 말해봅니다. 언젠가는 강의장 인근 카페에서 혼자 그러고 있었더니 옆자리 사람이 힐끗힐끗 쳐다본 적도 있습니다. 혼자 말에는 감정 치유 효과도 있습니다. 후회되거나 미련이 남는 일이 있으면 이렇게 혼잣말을 합니다. 안 하길 잘했어. 역량도 안 되는데 했다가 잘못되면 어쩔 뻔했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었는데 아쉽게 놓친 거라면 다시 기회가 올 거야. 이런 말들로 다독이고 나면 후를 털리고 마음이 풀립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기성찰이란 것도 내면에 나와 대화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그러면 누구는 이런 영향을 받을 텐데.
그러면 그가 나에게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런 혼자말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지금 한번 시작 보길 바랍니다. 길어진 노년의 시간, 자기와의 대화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매시간 자신에게 위로하는 말, 칭찬하는 혼잣말들로 자신에게 좋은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변화를 추구하고 성장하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삶은 배움의 연속이고 우리는 경험을 쌓으며 매일 성장하고 있습니다. 노년의 숲을 통해 변화와 성장을 바라는 여러분은 이미 우리 세대의 소중한 어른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한 비밀의 숲, 노년의 숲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노년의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